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드버스트 투 삼 화. 오늘의 여행의 제목은 무엇이죠?
오늘 여행의 제목은 막아내라 몬스터 웨이. 망했다.
<laughs> 막아내라 몬스터 웨이브. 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 일 층에 무슨 퀘스트가 생겼대요. 지금 저희는 삼 층으로 가야 될 차례긴 한데 여기 보시면 일 층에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 defeat 십 waves, 그러니까 열 번의 약간 몬스터의 파도가 쳐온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발판 위로 올라오시면 지금 choikevin 씨엔 이렇게 들어갔죠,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계신 다섯 분들이랑 저희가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 대박. 근데 시에나 여기 보면은 이분 이름이 이은이란 님인데 이분 노른자 아닐까?
어, 그런가?
괜히 기대.
잘 부탁합니다.
괜히 이렇게 아는 척해. 괜히 이렇게 얼쩡거려. 알아봐 달라고. 나 알아봐 달라고. 이렇게 괜히 얼쩡거려. 이렇게 슥. 무시하시네. <laughs>
관심도 없네.
어, 어, 연예인병 걸렸죠? 어, 연예인병 걸렸어요. 어, 뭐야 뭐야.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오케이, 좋아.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깨트려버리고. 오케이.
이거 죽으면 여기서 리스폰 되나봐요.
어, 그래? 그러면은 뭐 죽으면 끝 이런 게 아니야?
네, 방금 한 명 죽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가운데로 안 들어가게 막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네 명뿐이 없는 것 같으니까 한 길 한 길씩 막아야겠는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한 길씩 막았어요. 원래 다섯 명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지금 네 명이 들어왔거든요, 이 공간에. 우와, 뭐야 이거! Giant Ruins Hornet. 거대 유적의 말벌. 와, 근데 아직은 할만해요. 피 별로 안 달고. 우와, 이건 뭐냐. 몰이사냥, 몰이사냥. 이럴 때는 몰아서 사냥해야 됩니다. 시에나, 근데 나 벌써 약간 아슬아슬해.
어, 그래요? 그러면 그 약간 아슬아슬할 때 모래반지 빵야빵야 외치시면 제가 지원 갈게요.
<laughs> 꼭 외쳐야 돼?
당연하죠.
아, 알았어. 지난번에 제가 레벨을 이십육까지 키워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양손검으로 다시 바꿔왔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완전 빛나고 있죠? 너무 멋있죠, 여러분들. 와우. 이럴 때가 아닌가? 빨리 싸울게요.
그렇지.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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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안 돼요. 저기요, 뭐 하세요? 와, 보스인가? 이거 뭐야?
어, 보스다.
오, 잠깐만. 크기가 엄청 커. 와, 잠깐, 많이 달어, 많이 달어, 많이 달어, 많이 달어. 어, 어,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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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오케이, 한쪽으로 돌면서, 한쪽으로 돌면서 컨트롤. 오케이, 좋아. 야, 뒤에, 뒤에, 뒤에 말벌. 와, 나 피가 얼마 없는데 벌써? 오케이. 야야, 저 사람 죽는다. 아이 참. 저기요, 정신 좀 차려봐요.
손이 많이 가는 분이네.
아니, 와, 이건 또 뭐야? 와, 잠깐만. 오, 나 너무 많이 달아. 오케이, 나이스. 그래도 잘 해내고 있다 우리.
웨이브가 열 개인 이유가 층이 열 개라서 각 웨이브별로 각 층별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그렇구나. 그렇다, 그렇다.
그렇게 되면 십 층 몬스터를 저희가 잡아야 되는.
와! 뾰잉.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어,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이거 경험치가 완전 꿀인데요? 아닌가?
와, 엄청 많이 올라. 사 층 몹인 것 같거든요, 얘들이.
어, 진짜 많이 오른다. 어머! 여러분 이거 꼭 하세요. 경험치 너무 빨리 오르는데요? 야, 그리고 이거 고인물이랑 하면 더 좋겠다.
한 마리다.
고인물이랑 하면 경험치는 그대로 들어오고 잡기도 더 쉬워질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고층 몬스터를 만나기도 쉬울 거 아니에요? 어? 우리 둘만 남았어, 시에나.
갈까요? 무섭다.
<laughs> 가, 갈까? 오늘은 이 정도만 할까? 여기? 어...
그럼 삼 층에서 봐요.
아, 그, 그, 그래. 삼 층으로 가자. 여러분, 이쪽은 저희가 지난 화 때 보여드렸던 삼 층이에요. 예쁜 다리 떴던 곳. 여기서 왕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갈 수 있나요? 근데 여기?
네, 저 가는 길 알고 있어요.
오케이, 역시 역시 씨엔님이다. 저 같은 경우는 레벨 한 십구에서, 아니 십구가 아니지, 한 이십일에서 한 이십육 정도까지는 이 스노우그레, 스노우그레로 키웠어요. 그리고 저 눈사람은 경험치는 많이 안 주는데 세기만 세서 별로 안 좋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 지나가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면 보스가 둘이 있어요.
어.
하나는 이제 미니 보스고 한 개는 이제 층을 깨는 보스인데, 미니 보스 먼저 가보실래요?
음. 어허. 오케이.
자, 여기 왼쪽에 레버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우와. 예. 뭐야? 어디가 열린 거예요? 오! 오, 멋있어, 멋있어. 역시 소드버스트야. 잡고 가자. Yes. 아, 저거야? 오케이, 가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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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러분, 그리고 방어막은 안 쓰실 때는 꺼두셔야 돼요. 어, 왜 이렇게 몰렸어 갑자기. 좋아, 녹여버리지. 오케이, 좋아 좋아. 아, 그렇지. 별거 아닌데?
크, 늑살록.
아, 늑대 살살 녹는다. <laughs> 오, 그러면은 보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이 정도면 보스 그냥 깰 수 있겠는데?
어, 어, 아, 열린다.
우와! 밖에서 누가 열어준 걸까? 아니면은 누가 열어준 거네. 감사합니다. 잘 깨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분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 그건 뭐 저랑 상관없는 일이죠.
와, 여기 이렇게 동굴이 있어. 와, 이것도 혹시 미로인가요?
아니요, 미로는 아니고 그냥 이대로 쭉 가면 돼요.
이야하.
슬슬 동굴 끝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층보다 훨씬 쉬운 수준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던전을 들어가는 것 자체는 쉬워요. 근데 내부 몬스터들이 좀, 네, 아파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하지만 저희는 괜찮죠. 왜냐면은 레벨을 많이 키워왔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지금 몬스터들이 살살 녹고 있지 않습니까? 몬살 녹이다. 저 외길 따라가는 거예요?
저기, 저기 보이세요?
우와! 야, 이거 진짜 잠깐만. 아예 뒤에. 야, 이거 너무 멋지잖아.
이 길이 주의사항이 있어요.
뭔데요?
여기서 구르면 낍니다.
네. 구르면 낀다고요? 아, 그래요? 여러분, 이거 꿀팁이에요. 근데 이거 봐. 이 겨울왕국 이런 데서 나오는 그런 배경 같아요. 어머나. 너무 멋진데?
오, 찬란한 달빛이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빨리 가야겠다.
저기요!
<laughs>
나도 데려가.
한 번 더 중이병 하면은 먼저 갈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들어갑시다, 여러분. 드디어 들어갑니다. 고! 슉!
Nope.
저기요? 오케이. 우와, 야, 진짜 이뻐.
여기 진짜 예뻐요.
맵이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지금 그리고 몬스터들이 소드버스트에서는 플레이어를 밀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죽이면서 지나가는 거. 이것도 그냥 외길이에요? 뭐 미로 아니고 그냥 쭉 따라가면 돼?
약간 갈림길은 있는데 그 정도는 제가 알고 있으니 괜찮습니다.
오, 역시 브레인 씨엔 좋아.
핫.
브레인 씨엔과 그의 제자 케빈이우스는 그만할게요.
네. 아니야, 계속하자.
아니야, 그만할게요. 오, 새로운 몬스터 나왔어. 무슨 정령처럼 생겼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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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ce Elemental 정령 맞네. 오, 잡고 가자. 몰았다. 이런 거는 경험치 꿀이죠. 와, 반피 달았어 한꺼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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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근데 나 딥 프리즈라는 검 나왔거든요. 잠깐만 확인할게요. 사양 좀. 딥 프리즈 삼십삼 렙짜리 나왔다.
아, 네네.
아, 약간 멀었네요. 제가 이십칠 렙 됐으니까. 오케이, 가시죠. 어딥니까?
이쪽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여러분. 첫 갈림길 오른쪽입니다. 좋아 좋아. 우와, 저기 문 보여요. 저 뒤에 있나요?
아니요, 저기서 더 들어가야 돼요.
아, 더 들어가야 돼요? 아, 머네. 꾸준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와, 여기 위에 고드름도 있고. 우와. 야, 맵 너무 이쁘다. 이거 로블록스 맞습니까 지금?
어, 얘 조심하세요. 얘 많이 아파요.
오, 아프게 생겼어요. 하지만
녹여버리제.
씨엔 사부와 함께라면. 와, 근데 무슨 기술이길래 그거 육백씩 달아요? 막 앞으로 쭉 가는 거?
이거요? 이거, 아, 중이병 하지 말랬지.
<laughs>
문, 아, 그, 해도 돼요?
네.
Moonlight Strike! 입니다.
난 한번 써줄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써드려요?
저 사람한테, 저 캐릭터한테 한번 갑시다.
오케이. 간다. 달빛이요. Moonlight Strike!
아니, 달빛은 왜 나오는 거지?
달빛의 힘을 받. 갑시다!
갑시다! Go! 여기서는 지금 직진했어요. 문으로 들어와서 직진. 직진을 하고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주는.
여기를 돌아서 들어와 보시면은 저기
우와, 뭐야 저거 크기 엄청 커요.
얘가 보스가 아니고 중간 보스예요.
진짜로? 우와, 멋있어.
네.
근데 가자. 자, 옆으로 돌면서 공격하면 피해주고.
그리고 지금 방어막을 다 썼죠? 어, 잠깐 빼요, 잠깐 빼요. 반피 달았어요. 그리고 방어막을 끄고 방어막 모으고 씨엔님도 한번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아직은 괜찮습니다. 안 괜찮습니다.
아, 안 괜찮죠? 지금 안 괜찮죠? 저 따라오죠? 괜찮죠? 좋아, 좋아. 방어막 키고 가자. 때릴 때는 한 방향으로 돌아주면 안 맞을 확률이 좀 있죠? 오케이, 한 명 더 왔어. 그렇지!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오, 여기 뭐야?
잠깐 쉬, 잠깐 쉬다 갑시다.
오케이, 잠깐 쉬다 갈게요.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나 달리는 거 다 해가지고. 아, 아니야, 괜찮아요. 사부님 수업료로 내겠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나만 나쁜 사람 되는데?
수업료, 수업료. 아니야, 실제로 돈 안 주니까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일 화에 알고 보니까 제가, 네? 인벤토리를 확인해 보니까 누가 백만 원을 줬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누구세요? 이거 백만 원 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만 배를 주셨어.
잠깐.
네.
백만이요?
아니요?
백, 그러면 수업료를 내야지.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만.
아, 이쪽으로 오세요. 죄송합니다. 일로 갑시다.
<laughs> 아, 네. 가요. 여긴가요?
저기 저 안쪽에 거대한 거 보이세요?
와, 야, 진짜 몬스터가 근데 이거는 멋있다, 이 게임은. 그쵸? 와, 뭐야? 저분 혹시 노른자인가? 주변에 자꾸 보이는데 우리를 좀 도와주고 계셔. 주변 몬스터 다 해치워주시고, 그치?
응, 응. 얘가 보스인데
잠깐만, 근데 네.
고?
고! 둘이 고!
고.
갑시다. 좋아! 어?
어.
어?
이거 왠지 오류인 것 같습니다.
야! 야, 내가 널 이길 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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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여러분. 나오는 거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다 속고 있죠? 어, <laughs> 아닌데. <laughs> 다 속고 있어요, 지금. 플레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몬스터는 있는데 안 잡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류입니다.
Actually, a lot of those are just bugs.
설마 오류가 있으면 안 나오거나 하진 않겠죠?
<gasps> 그런가? 여러분들? 그런가요? 지금 오류가 지금 걸렸는데 저것 때문에 안 나오는 거면 약간 억울한데. 어머! 얘네도 오류 아닙니까, 지금? 헐?
그런 거. 아유, 여기 있네.
어, 나왔다, 나왔다. 아, 나오나 보다. 아, 요렇게 되면은 보스도 나올 거라는 저희가 희망을 가질 수 있죠, 지금.
라라라라라
어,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유, 느리다 느려.
Moonlight Slash!
아이고 아유, 기술이 없어서.
Easy.
<laughs> 저 도끼 들면 기술 나오는데 여러분 지금 쌍검으로 바꿔가지고 당장은 기술이 없습니다.
어, 쌍검도 키 등록하면 될걸요?
아, 그래요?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은 인벤토리 들어가서 스킬이죠? 그러네, Whirlwind Spin이 있었네. 자, 보세요, Whirlwind. 우와! 봤어?
Whirlwind? 아니요. 그 기술의 이름은 죽음의 데스 스핀입니다.
간다! Whirlwind! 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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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멋있었어. 아니 근데 여러분 보스가 안 나와요.
Two thousand years.
씨엔님
네.
다음에 잡죠.
그럽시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소드버스트 투였고요. 다음번에는 보스 공략에서부터 사 층 바로 공략, 두 층 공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